오늘 주인공인 소설가 정유정 작가님을 모시겠습니다. 내 인생의 스프링 캠프로 제1회 세계 청소년 문학상을, 내 심장을 쏴라로 제5회 세계문학상을 받으셨고요. 이후 인간 내면의 심리를 표현한 장편소설 7년의 밤과 28은 주요 언론과 서점에서 올해의 책으로 선정된 물론 해외 여러 나라에도 번역 출간되었습니다. 2016년 출간된 종의 기원 또한 영미권과 유럽권 메이저 출판사와 판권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특히 한국 작가로는 유일하게 미국 펭귄북스와 출판 계약을 맺었습니다. 여러분, 정유정 작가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는 소설 쓰는 정유정입니다. 제가 오늘 세종시에 처음 와봤는데요. 참 도시가 좀 외국 같기도 하고요. 오면서 석양을 봤는데 너무 예뻤고 사진을 막 찍었었어요. 여기 사시는 여러분들 부럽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이렇게 작가님을 앞에서 뵈니까 마치 이제 동지를 본 느낌. 그 작가님의 그 책 종의 기원을 읽으면서 사실은 범죄자, 그 중에서도 사이코패스라고 하는 일종의 마음속의 이 범죄자 아니면 뭐 마음속을 찾아 헤매는 이 최고의 악인의 마음을 찾아다니는 작가님의 모습을 보면서 사실 프로파일러도 비슷한 일을 하거든요. 사이코패스를 찾아다니는 그런 제 모습이 얼뜻 언뜻 떠올랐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즐거운 마음으로 인간 내면에 숨겨진 진실을 찾기 위한 탐험을 떠나는데 조금은 부담이 덜한 것 같고요.
<laughs> 네.
작가님께서는 지금까지 그 악 또는 악인에 대한 어떤 것을 전문적으로 다뤄오셨는데요. 그 이유가 무언지 궁금하기 하고요.
네.
그리고 악이라는 것이 작가님의 중심적인 테마인지 좀 질문이 길었습니다.
네. 네. 한꺼번에 쭉 연결해서 대답 드릴게요. 저 악이 저의 테마냐고 그러는데 아니에요. <laughs> 아니고요. 저는 등단을 할 때 스릴러로 등단하지 않았어요. 저는 그냥 순문학 성장소설로 등장했거든요. 내 심장을 쏴라와 내 인생의 스프링 캠프가 두 개가 등단작인데요. 두 번 제가 등단을 했어요. 근데 두 가지 다 성장 소설이고 모험 소설에 가까운 이야기들인데요. 제가 굉장히 쓰고 싶었던 소설이 모험 소설과 스릴러였어요. 그래서 양쪽을 다 써봤다고 해야 되겠네요. 근데 작가의 테마라는 것이 보통 그 한 가지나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평생을 그 변주를 한다고 해요. 대개 뭐 헤밍웨이 같으면은 뭐 죽음과 맞닥뜨린 어떤 인간, 디킨스 같으면은 아버지를 잃어버린 소년, 끊임없이 아버지를 찾아다니죠. 두 도시 이야기라든가 뭐 이런 데서 보면은 스티븐 킹 같은 경우는 인간 내면에 도사린 어떤 두려움, 공포, 이거를 호러 소설 내지는 스릴러로 표현을 했거든요. 저도 제 테마가 있는데 저의 테마는 인간 본성이에요. 인간 본성이라는 것이 우리가 알다시피 얼마나 복잡해요. 한 가지 색깔로 도저히 나타낼 수가 없거든요. 뭐 인간은 선하게 태어나느냐 악하게 태어나느냐 이런 질문은 큰 의미가 없는 질문이에요. 인간은 그냥 생존하도록 태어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본성 속에는 굉장히 복잡한 메커니즘이 돌아가고 있고요. 나는 100% 선한 사람이다 이런 사람은 사실 생존 능력이 없어요. 옆에 사람이 와서 내 거를 뺏어 먹거나 뺏어가거나 그랬을 때도 저항할 줄 모르고 같이 복수해 줄 줄 모르고 지킬 줄 모른다면 그 사람은 생존 능력이 없는 거죠. 근데 또 사이코패스처럼 완전히 그 악인인 경우에는요. 이 사람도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남을 그렇게 저기 할 때는 자기 자신도 타깃이 되거든요. 결국에는. 그래서 이 중간 지대, 회색 지대에 있는 사람들이 저는 우리들이라고 봐요. 그래서 종의 기원에서 왜 하필 사이코패스냐라는 질문을 많이 들었는데요. 사이코패스가 사실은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그 저의 어떤 인간 본성에서도 아주 어두운 부분을 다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표본이에요. 그러니까 회색 인간들은 선함과 악함을 다 가지고 있고 평상시에는 우리들은 아주 악한 부분들을 억누르면서 살아요. 사회적 관습이나 나의 도덕성이나 이런 걸로. 근데 악인들은 그게 없거든요. 그런 브레이크 장치가. 그래서 그 사람들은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런 우리들이 갖고 있는 어두운 부분들을 굉장히 좋은 표본이고 또 호기심도 있고 그래서 악인들을 쭉 다뤄왔었고요. 그래서 저의 작가적인 테마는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에 반드시 악인만 가지고 이야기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다음 소설에서는 또 다른 이야기가 나올 거라고 봅니다. 네.
이 인간 본성을 탐구하는 데 있어서 악이라는 것이 이제 어떤 저희 프로파일러들은 그걸 트리거라고 합니다. 방아쇠라고 하는데, 프로파일러들은 두 개의 T를 찾습니다.
방아쇠 당기는.
트라우마와 트리거를 두 개를 찾거든요. 그 속에 이제 흔히 말하는 인간 본성이 거기 어디 있다고 합니다. 근데 좀 전에 정유정 작가님 말씀하신 거랑 비슷하죠. 인간 본성이 악으로부터 어떤 부분에서의 그걸 추구하시는 정유정 작가님의 말씀이 프로파일러인 저로서도 이런 이 어떤 사람의 인간을 범죄 행동이나 행동을 재구성함으로써 그 사람의 인간 본성을 쫓아 들어갈 수 있는, 사실 그게 이제 프로파일러예요. 그러니까 뛰어난 프로파일러는 뛰어난 스토리텔러라고 합니다. 뛰어나고 창의적인 스토리텔러라고 하거든요. 저는 주제가 이제 프로파일러도 주제가 있거든요. 저는 가족생에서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종의 기원에서 하시는 여러 캐릭터들이 그 한 가족을 중심으로 많이 저도 관심이 있고 그렇습니다. 두 번째 질문, 그 전에 이제 혹시 그 앞에 계신 독자들을 위해서 종의 기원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종의 기원은 기본적으로 사이코패스인 유진이의 1인칭 시점의 소설입니다.
예.
근데 왜 1인칭 시점을 쓰셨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궁금해하시는 독자들도 많으시고, 그렇게 하심으로써 어려움이 없으셨는지 그게 또 궁금합니다.
종의 기원은 그 평범하게 자란 한 청년이 자기 내면의 악이 점화되면서 진짜 사이코패스로 탄생하는 악인의 탄생기이자 또 세상의 사람들을 향해서 나는 이럴 수밖에 없었다고 자기를 정당화하고 합리화하는 자기 변론서예요. 그러니까 1인칭 소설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 소설을 보면서 독자분들은 유진이에게 감정이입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감정이입 하시면서 굉장히 불안해하세요. 내가 사이코패스인가, 왜 이렇게 이게 감정이입이 잘 되지? 막 불안해하시는 분 계시거든요. 근데 제가 그거는 이 유진이란 인물을 쓰면서 캐릭터를 만들면서 의도했던 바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상적인 반응이라고 안심하시라고 <laughs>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이 유진이라는 인물은 그동안에 제가 이제 어떤 소설에서 악인들을 꾸준히 등장을 시켰었는데요. 그것의 결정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최고 악하다 이게 아니고요. 그 앞에 7년의 밤이나 28에서는요. 그 박동해나 오영재를 통해서 악인을 등장시켰지만 그들은 그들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악인을 그가 아니라 나로서 안에서 그 내면으로부터 뒤집어서 정말 그 옷을 뒤집어서 솔기를 이렇게 솔기까지 다 보여주듯이 악인의 내면은 어떤 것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다는 그런 어떤 문학적인 야심이 있었어요. 근데 소설가 초기에 제가 굉장히 애송이었던 시절에는 그거를 표현할 자신도 없거니와 악인이라는 것을 어떻게 표현을 해야만이 독자에게 이렇게 연결 통로를 만들어 줄 수 있는, 되게 악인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준비가 안 돼 있었어요. 그래서 오영재나 박동해를 통해서 계속 연습을 했다면 좀 그렇고요. 계속해서 악인을 등장시키면서 저 나름대로는 연마를 했다고 봐야죠. 실력을 나름대로 연마를 해서 이제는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를 종의 기원에서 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악에 대해서 혹은 본성에 대해서 그런 것들을 쓰고 있는데요. 쓰다 보면은 저 자신이 피폐해진다는 느낌이 들긴 들었어요. 그러니까 종의 기원 쓰고 나서 굉장히 후유증이 좀 심했었어요. 그래서 저 자신의 어떤 인성이 굉장히 흔들리는 그런 느낌도 받았었어요. 그래서 너무 그거를 이렇게 괴물을 들여다보다가 자기 자신이 괴물이 될 수도 있다는 그 생각을 여러 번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웠어요. 뭐가 어려웠냐면 이 사람이 악하기 때문에 어려웠던 게 아니라 악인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게 태어나면서부터 사회화된 인간으로 교육받은 제가 그 틀을 깨는 게 너무 어려웠어요. 우리가 사회화된다는 게 어떤 거예요? 나쁜 짓을 저지르지 않고 사회 간섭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지 않고 그런 걸 함으로 해서 우리 감옥에 가잖아요. 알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고 싶어도 아무도 안 볼 때 하거나 안 들킨다 하는 확신이 있을 때 하는 거지 그렇지 않고는 안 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것을 하면서 그 어릴 때부터 너는 이걸 하면 안 돼, 거짓말을 하면 안 돼, 너는 남한테 이기적인 행동을 하면 안 돼, 이런 교육 받았던 거를 깨버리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엄마가 죽었을 때 맨 처음에 첫 장면에서 이 면도칼을 목에 넣어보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면도칼로 엄마 목을 잘라서 죽였는데 거기다 또 면도칼을 넣어서 엄마를 두 번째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걸 놓고 제 고민이 너무 많았어요. 이 장면을 얘는 이거를 해야만이 기억이 되살아나서 뭔가를 실마리를 잡을 것 같은데 여기에서 그 도덕적인 그런 게 잡는 거죠. 작가가 가지고 있는 도덕적인 어떤 틀이. 그래서 이 장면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를 몇 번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결국은 유진이 입장에서 보자면 이 도덕의 틀은 아무것도 아니고 심지어는 생각조차도 없을 것이다라는 결론에 이르렀어요. 내가 하고자 하는 거에 이게 가장 적합한 방법인가, 이게 중요한 거라고 저는 봤거든요. 모든 것이 다 그런 유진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행동이 유진의 시선으로만 계속 돼야 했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고구마 먹은 사람처럼 막 동굴을 더듬어가듯이 더듬더듬 썼어요. 그게 너무 답답하고 괴롭고 작가로서 신나지 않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한 번도 신난 적이 없다는 것이 너무 힘들고 막 던져버리고 싶고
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는 약간 악인의 이야기는 조금 <laughs> 밀어놓고 다른 이야기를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네.
그 프로파일러의 작업도 사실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신나지 않습니다. 이 앞에 사이코패스가 있는데 신나겠습니까? 아까 던져버리고 싶고 그 심정을 뭐 잘 모르겠지만 공감을 하는 게 이 앞에 이제 반사회 인격 장애가 있습니다. 근데 딱 속여 먹으려 그래요. 눈에 보입니다. 딱 보이죠. 그러면은 저 사람의 저 내면을 어떻게 들어갈 수 있을까? 그러면은 이제 작가님이나 제가 가지고 있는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어떤 도덕적인 사회화된 도덕성을 가지고 접근하는 건 사실 그건 미련한 짓입니다. 그렇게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작가님이 하신 작업처럼 감각을 통해 들어갑니다. 즉 작가님께서는 이 일종의 첨예증, 칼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에서의 일차적인 감각을 통해서 그 감각의 눈으로, 감각의 시각으로, 측면으로 사이코패스를 이해하려고 하는 쪽으로 합니다. 감각 중에서도 특히 이 촉각과 청각, 그 소설 속에 나오죠. 그리고 시각, 이것들을 이용해야지만이 매우 반사회적 존재인 사이코패스와 시각을 일치할 수 있습니다. 그 앞쪽 그 조금이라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른 어떤 우리가 도덕률을 파괴하고 사이코패스처럼 행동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아무리 프로파일러라고 하더라도. 왜냐하면 프로파일러는 경찰이고 수사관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방법적인 측면이 사실은 이 종의 기원이라는 데 상당히 많이 제가 와닿던 측면이고요.